기다려. 이 역겹. 오케이.
태양이 너무 눈부셔가지고 언니 나 막 시력을 잃어버릴 것 같아.
시력을 잃으면 안과로 가야지.
<laughs> 시력을 잃으면 안과에 가야 돼요. 태양을 피하고 싶다.
태양을 피하고 싶다.
태양을 피하고 싶었어. English.
태양이 뭐야, 태양.
Sun.
피하다.
피하다. Avoid.
싶다.
응?
싶다. 뭐뭐 하고 싶다.
I want.
그럼 붙이세요.
I want avoid sun.
Very good.
나 영어 잘한다.
알려줄 게 없어.
대박.
하산하여라.
대박은 대박.
대박은 awesome.
Awesome.
사용 영어라고 하지.
I'm so good. 그럼, 나 눈 너무 실명할 것 같아.
자, 그러면 일단 눈을 실명하는 게 아니지.
No sight.
그렇지. 시야를 못 보이는 건데 no sight 하면 시야가 없다는 거고 시야를 잃을 것 같아요. 그럼 잃을 거 잃다.
Lost.
현재형을 기대했는데 벌써 과거형을 하고 역시 하나를 알려주면 다섯을 하니.
배운이야지.
자, 잃을 것 같다. 뭐뭐 할 것 같다. 거의 잃을 것 같다. 거의, 거의. What is 거의?
What is 거의? 거의? I almost.
Almost.
Oh, almost.
I almost lost. 내 시야니까. 언니 시야도 아니고.
My sight. 와.
최근에 잃을 뻔한 거 없어?
Money. Money, money.
I almost lost money.
<laughs> I almost lost money.
Lost
주식 때문에, 뭐뭐 때문에는.
because
Because
주식.
주식 stock.
Stock? Wow.
나 영어 잘하는 거 같.
아까 비음이 있어가지고.
우리 코너 속의 코너. 어우.
야, 우리 뭐
Mystery English.
English time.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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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
키미킴과 함께하는 밍밍.
Come on, come on.
<laughs>
Oh yeah.